안녕하십니까, 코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코셈 정말로 오늘 기분이 좋네요. 오늘 바로 지금 시초가부터 지금 강하게 상승을 나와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 계속 이제 꾸준하게 시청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큰 빛이 되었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제가 먼저 영상 하나 좀 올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코셈에 대해서 4월 18일 날 제가 찍어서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그래서 딱 일주일 지나갔네요. 제가 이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바닥은 분명히 만들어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여기 뭐 제목 보이시다시피. 그래서 제가 영상 미리 잠깐 준비했는데 뭐 잠깐만 좀 보실게요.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꿈틀꿈틀 되고 있다. 그래서 물량을 제가 지금 누군가가 강하게 잡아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세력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게 지금 뭔가 이제 다 작업할 거야 라고 제가 분명히 미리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4월 18일 날 제가 영상 촬영을 한 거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 점 감안하셔가지고 제 영상 꼭 클릭해 주시고요. 제가 앞으로도 이런 주식 상승하기 전에 미리미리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조회수 300 대비 좋아요 8명은 조금 섭섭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뭐 자랑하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식을 접근하실 때는요, 항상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을 꼭 집중을 저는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이 영상을 지난주 이제 18일 제가 찍었거든요. 이때 지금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로. 이때가 딱 4월 18일이에요. 저도 당연히 이게 수급이 언제 들어올지는 몰랐죠. 왜 그러면 제가 유튜브에서도 수급이 언제 들어올지는 제가 모르겠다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코셈이 계속적으로 바닥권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도 60분봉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지금 60분봉상에서 보면은 제가 이걸 조금만 더 넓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뭔가가 수급이 확실하게 조금 이렇게 늘어난 거 보이세요? 이렇게 좀 빨강색이 조금씩 보이는 거? 여기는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하락 추세니까 제가 관심이 없었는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뭔가 계속 바닥을 만들면서 수급이 늘리는 모습을 제가 확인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코셈이 조만간에는 뭔가 들어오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었던 부분이에요. 물론 주주분들한테 미리 종목을 사자라고는 제가 얘기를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언제 수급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거기다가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 버리면 지하실 땅굴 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수급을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매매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그 결과적으로는 이제 미리 제가 문자를 좀 보내드렸죠. 근데 미리도 아니에요.
보시면 오늘 시초가에 제가 매수 문자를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08시 55분 장 시작하기 전에 문자를 보내드렸죠. 지금 제가 이 문자 보내는 사이트인데요. 이거 조작이 아니에요. 제가 다 여기 신선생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만 보셔도 저는 그냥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찍은 내용 그대로 제가 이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코셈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저하고 같이 이제 하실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뭐 매수는 다들 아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도 못 하신 분들 있잖아요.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그냥 코셈 종목명 딱 이렇게 두 글자만 쳐서 보내주시면은 지금도 183분께서 저한테 계속 문자를 같이 받아보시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 다 무료로 제가 운영을 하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자, 지금 코셈을 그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가져가야 되냐, 이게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매수는 어차피 뭐 다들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뭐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 이 코셈은요, 이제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세력이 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세력 매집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매집의 시작 첫 구간이에요. 자, 비슷한 종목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사피엔 반도체라고 있어요. 자, 똑같이 칠게요. 사피엔 반도체. 자, 얘도 지금 마찬가지로 이런 거예요. 여기서부터 주가가 쭈쭈쭈쭈쭈 떨어지다가 갑자기 수급이 딱 한번 들어왔죠. 그러면 이 수급을 바탕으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러한 식으로 급등주를 만들어낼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셈도 지금 바닥 구간에서 처음 들어왔죠. 그 다음에 얘의 매물대가 어디냐면 이렇게 제가 네모칸을 칠게요. 25,000원 구간이 박스권 하단에서 여기 매물대예요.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세력들의 매집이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이 매집인지 아닌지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라고 저한테 질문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 뒷구간에서 아직까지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코셈의 세력 물량이 계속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라서, 먼저 이 코셈에 지금 오늘 들어온 얘네들은 이제 이 박스권 하단까지만 매집을 한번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추가 매수를 지금까지 계속 하신 분들은 절대로 세력들한테 오늘 같은 날 특히 물량을 뺏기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지금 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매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왜 그러면 이제 매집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분명히 급등을 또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여기 들어왔던 매물대를 얘네가 다 뺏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만이라도 오늘 같은 날 세력한테 물량 뺏기지 마세요. 물론 욕구는 엄청날 거예요. 막 미칠 것 같잖아요. 지금 막 뭔가가 급등 나오지, 지금 물린 사람들 지금 오늘 탈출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절대로 매도하시지 마시라고 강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60분 봉으로 잠깐 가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우리 혹시 코셈이라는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아세요?
얘네들 전자현미경 만드는 회사들이에요. 근데 이 전자현미경이요, 여기도 의료정밀기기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이 전자현미경이 반도체에도 들어간다라는 거를 사실 이 신규 상장을 할 때 알았어요. 그래서 아, 지금 반도체도 이런 쪽으로 계속 이슈가 좀 나오고 있구나. 여기 보이시죠? 네이버에다 제가 검색을 한 거예요. 코셈 전자현미경. 그럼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전자현미경이 나오는데 저는 몰랐어요, 이게 이런 쪽으로 쓰이는 건지를. 근데 지금 보시면 코셈 전자현미경이 뭐 모든 산업에 필요한다라고 했는데 제가 여기다가 반도체 이렇게 쳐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나오죠. 전자현미경 25년 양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코셈은 뭐 일본 히타치하고도 지금 얘기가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도 2차전지 반도체의 필수다, 전자현미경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그냥 뭐 의료나 이런 연구시설에서만 쓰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좀 생각이 짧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코셈이 이제 반도체에 어떻게 보면 좀 관련주로서 엮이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이슈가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슈라는 거는요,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 이슈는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무조건 코셈이라는 주식을 좀 홀딩을 하셔가지고 더 크게 저는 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도 일부러 보여드린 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대로 저는 수급이 들어오면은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얘가 시초가에서 갭이 뜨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시초가에 진입을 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저하고 같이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대응 잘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상단에 번호 보시고요. 그래서 010-6815-6446으로 저한테 코셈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거 다 공짜로 제가 진행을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분명히 여기가 세력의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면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미 매집이 완료된 종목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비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저는 별도로 좀 부르고 있는데 한 달에 제가 5개에서 10개 정도 제가 발굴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미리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계속 계속 챙겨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무료예요. 돈 안 받습니다. 자꾸 저한테 돈 받냐고 물어보시는데 저 돈 안 받아요. 그리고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하는지도 제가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문자 내용만 잘 따라 해주시면은 스스로 수익 내시는 데는 제가 아무 문제가 없게끔 옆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중요한 건 뭐냐? 수익도 수익이에요.
그런데 제가 종목을 드리는 이유는 어떤 식으로 제가 매집 종목을 선정을 하는지를 직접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사례들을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 제가 끝까지 좀 시청 한번 부탁드릴게요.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몇 가지 세력 타점 포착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부분을 잘 시청을 하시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세력들은요, 분명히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처럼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실제로 제가 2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감소할 때, 그리고 주가도 눌림목을 만들어줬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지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자로 제가 다 보내드린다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제목도 똑같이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신선생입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종목 나왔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하에서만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플레이디 7,000원 이상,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저한테 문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196분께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다 드렸고요. 발송 날짜 보시면은 이제 2월 20일 오후 12시 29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7,000원에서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요, 여기가 수급이 감소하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잡아뒀던 것도 결국은 이 수급의 형태, 즉 세력들이 들어온 여기에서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 패턴만 저는 잘 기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진행을 했던 종목이 링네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패턴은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감소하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살짝살짝 한 번씩 들어와요. 그리고 수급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급등하는 형태인 거죠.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할 때 분명히 수급을 터트린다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주가를 상승시킬 때도 수급을 반드시 터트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 결국은 수급이 살짝 늘려주는 여기를 제가 집중을 하셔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여기 편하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굳이 고점에서 들어가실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불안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링네트라는 종목 역시 제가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건 제 매수 문자, 매도 문자를 제가 미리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따라해 달라는 거예요. 5,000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으면 5,000원 이하에서 괜히 급등한다고 고점 따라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2월 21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보내드렸고요. 인원은 189분이었습니다. 인원이 계속 변화가 되는 거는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월요일 날 보냈으면은 제가 월요일 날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화요일 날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면 월요일 날 보내주신 분들은 제외하고 제가 화요일 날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 역시 여기에서 이제 5,000원 이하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정확하게 눌림목에서만 딱 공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가를 제가 7,000원 이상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지금 거의 뭐 빠르게 5일 안에 지금 이제 수익률도 약 50% 이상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매수 매도 문자만 잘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 어때요? 이 내용이 충분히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좀 대박 종목이었던 이제 2월 말에 진행을 했던 이제 종목이었는데 동일 고무벨트라는 종목이었어요. 한번 지금 들어보셨을 것 같으신데 얘도 역시 보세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 수급이 역시 감소하는 형태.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또 주가가 폭등, 다시 수급이 발생. 자, 이거를요, 주봉에 가서 보시면요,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똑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패턴을 외우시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하실 수도 있어요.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 만들어주고 살짝 수급이 늘려주고, 그리고 여기 수급이 감소하고. 이해되세요? 이 패턴. 이렇게만 잘 따라 하시는 거예요. 항상 돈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 매매를 해도 제가 늦지 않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을 때는 제발 건드리지 마셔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동일 고무 벨트도 똑같이 매수가 6,800원 이하, 목표가 10,500원 이상을 미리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2월 26일 날 오후 3시 이제 12분. 이 종목은 좀 특이하게 제가 장 막판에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인원들이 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요, 224분께 제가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셔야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챙겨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만드는 주식은요, 우리 주주분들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매집을 하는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이거를 제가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미리 타점이라고 꼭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제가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러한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 이 종목만 받아보셔도 스스로 공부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6815-6446 이거 보시고 저한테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